네. 호르몬의 synergistic한 effect부터 계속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호르몬의 성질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호르몬이 작용하는 작동 원리가 혼자 있을 때 작동하는 그 원리보다 다른 호르몬들과 상호적으로 작동하는 그런 작용들이 함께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상호작용이에요. 일반적으로 여기 a target cell is usually responsive to several different hormone이에요. 뭐 세포가 하나의 호르몬에만 작동하게 돼 있지는 않고요. 세포 막 위에 엄청나게 많은 수용체들이 존재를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 호르몬이 작동하는 수용체가 있으면 그 세포는 작동을 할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한 개의 호르몬 또는 두 개의 호르몬, 세 개 이렇게 작동할 수도 있는 세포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뭐 antagonistic 한다는 건 이제 억제하는 거, 그리고 synergistic 또는 permissive 수용성을 높인다든지 이런 작용들이 호르몬 간의 반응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호르몬이 붙으면은 다른 호르몬 작용을 막아. 어떤 호르몬이 붙고 또 다른 호르몬이 붙으면은 효과가 배가 돼. 어떤 호르몬이 붙으면 second 호르몬의 반응에 대해서 감수성을 높여줘. 뭐 이런 것들이 한 개의 타겟 세포에 따라서 다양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뭐가 다르게 존재하기 때문에? 수용체가 다르게 존재하기 때문에 호르몬마다. 그래서 how a cell response depend on amount of 호르몬인데요. 뭐 호르몬의 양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서 이 반응이 세포의 반응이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호르몬의 숫자의 양에 따라서 <clears throat> 반응이 달라진다. 근데 그 반응하는 호르몬이 무엇이냐에 따라서도 combination, 조합에 따라서 반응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A가 뭐 10개 반응을 할 수가 있는데 A, B 동시에 5개, 5개 반응해서 동일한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다 하면은 뭐 작용하는 모든 호르몬의 합에 따라서 작동하는 interaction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호르몬은 뭐 뒤에 이제 특정 호르몬들의 하나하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지만 전체적인 컨셉은 복합적으로 작동한다는 게 원래 컨셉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온 얘기 앞에서 한번 얘기했던 synergistic effect예요. 이거는 occur when two or more hormone이죠. 여러 개의 호르몬들이 work together 함께 작동을 해서 특별한 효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거를 얘기를 할 거고요. 뭐 additive, 추가적인, 추가하는 그런 역할들을 서로 할 겁니다. 그래서 에피네프린이나 아니면 노르에피네프린, 그리고 아까 나왔던 이제 카테콜라민 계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항진시키는 그런 호르몬들이에요. <clears throat> 뭐 얘네들은 함께 작동을 하는 거죠. 두 개가 있으면은 더 많은 반응을 일으키게끔 그렇게 작동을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뭐 다른 예로 뭐 분비되는 곳은 다르지만 작동시키는 게 동일한 그런 호르몬들이죠. 이게 프로락틴이나 아니면 옥시토신 둘 다 뭐 임신 후에 젖분비를 촉진시키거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태아를 유지할 수 있게 아기 날 때 자궁 수축하거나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조절하는 호르몬이에요. 분비되는 곳은 다르지만 한 가지 일을 더 boosting시키는 additive라고 표현하는데요. synergistic하게 함께 일어날 수 있게 일을 하는 거죠. 뭐 어떻게 보면 비슷한 개념이에요. Permissive, 관대하게 한다는 건데요. 시너지는 같이 우리가 뭐 상승작용을 일으킨다고 하는데 이 permissive는 one 호르몬이 다른 호르몬에 대해서 more responsive, 더 잘 반응할 수 있게 반응성을 좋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permissive effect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작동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가 먼저 있으면은 두 번째 호르몬에 대해서 더 쉽게 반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뭐 그게 이제 예로 여기 나온 게 이제 에스트로겐이 more, 뭐 progesterone에 더 잘 반응할 수 있게 반응성을 좋아지게 도와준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뭐 increase secretion of PTH, parathyroid hormone이에요. 뭐 뒤에 이제 나올 거지만 예로만 그냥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PTH가 있으면은 intestine more responsive to vitamin D3 in calcium absorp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parathyroid 호르몬은 thyroid, 우리가 흔히 갑상선에 존재하는 부갑상샘 호르몬이에요. 근데 이 부갑상샘 호르몬의 역할이 칼슘을 저장하게 하는, 그러니까 뭐 칼슘을 빼내게 하는 호르몬이 칼시토닌이라는 애가 있으면은 그 반대로 칼슘을 흡수하게 하는 그런 호르몬인데요. 얘가 증가하게 되면은 소장에서 바이타민 D3에 대한 반응을 더 좋게 해서 칼슘을 빨리 더 흡수할 수 있게 상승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permissive, 관대, 뭐 아니면은 수용성의 증대 그런 역할을 하는 호르몬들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나온 게 이제 antagonistic effect예요. 두 개는 synergistic, permissive는 상승시키는 작용이면은 antagonistic은 anti, agonist 하면은 길항이에요. 올려준다. 앞에 나오는 시너지하고 똑같은 얘기죠. 근데 안티는 뭐예요?
Antibody, 항체죠. 항, 저항한다는 얘기죠. Antagonistic 하면은 길항의 항, 항길항이에요. 뭐 작동을 상승시키는 걸 억제시킨다 라는 개념이 되죠. 그래서 얘는 억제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occur when hormone work in opposite direction이죠. 하나는 상승시키는데 얘가 딱 나타나면은 반대로 반응을 저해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할 겁니다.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인슐린과 글루카곤 서로 반대작용을 하죠. 인슐린은 계속 저장의 역할을 할 거고요. 당이 많이 생기거나 혈액 내에 혈당이 높아지면은 그 당들을 저장을 시켜요. 간이나 아니면 glucose를 glycogen의 형태로 변환을 시키죠. 근데 글루카곤은 반대예요. 저장되어 있는 당들을 또는 지방을 분해를 해서 혈액 내로 glucose를 분비시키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인슐린은 저장, 글루카곤은 fat breakdown이죠. 분해해서 공급해주는 쪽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서로 항길항 작용이라고 얘기하죠. Antagonistic. 그래서 호르몬의 작용에서 antagonistic effect 하면은 억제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맞습니다. Synergistic이나 permissive는, synergic은 함께 올린다. Permissive는 받아들이는 수용성을 높여준다. 뭐 그런 것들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effect of hormone concentration on tissue response. 이거는 호르몬은 농도에 따라서 티슈에 반응시키는 반응인데요. 호르몬의 half-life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단백질들은 항상 이제 half-life라는 게 있는데 약물들도 똑같이 half-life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half-life라는 게 말 그대로 반생이에요. 50%. 50%가 사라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얘기를 해요. 왜 50%를 얘기를 하냐면은 생체에서 약이나 아니면은 이런 호르몬들, 폴리펩타이드 아니면은 여러 가지 화학 물질들이 반응을 할 때 우리 몸이 반응을 하는 기준점이 딱 50%는 아닌데 50% 이하로 떨어지면 반응성이 현저히 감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생체 내에서 어느 정도 얘들이 작동을 할 거다 안 할 거다의 기준이 50%입니다. 그래서 그 50%까지 존재하는 시간을 half-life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호르몬도 그런 식으로 해서 time required of plasma concentration A given amount hormone be reduced by half예요. 반으로 감소되는, 50%로 감소되는 그 시간. 어떤 애는 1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애는 30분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타이레놀 같은 애들은 우리가 보통 4시간이라고 얘기하고 약 그 half-life, 그리고 그 애드빌 같이 이부프로펜 계열들은 뭐 6시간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6시간 먹고 6시간 반응이 있기 때문에 half-life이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6시간 이내에 약을 또 못 먹어요. 그래서 한 번은 많이 열나거나 많이 아프면은 타이레놀 한 번 먹고 애드빌 한 번 먹고, 왜 4시간, 6시간, 4시간, 6시간 번갈아 가면서 먹는 거죠. 약 효과가, 약이 성분이 다르니까. 뭐 여하튼 이런 half-life이 호르몬에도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르몬이 한번 blood로 이제 circulating을 하게 되면은 어떤 것은 몇 분 안에, 또 어떤 것은 시간 안에, 아니면 day, 뭐 길게 갈 수도 있고요. 호르몬에 의한 생체 조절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circadian rhythm이라고 우리 주기라고 일주기라고 하는 것들도 호르몬이 분비되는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주기를 가지고 일정하게 계속 분비되는 타이밍이 있어서 나타나는 거죠. 결국에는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한번 분비되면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작동시키고자 하는 타겟에 따라서 길게 짧게 다 고유의 쉬운 말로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작용할 수 있는 시간, 그걸 뭐라고 그런다? 뭐 half-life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Most hormone are removed. 대부분의 호르몬들은 혈액에서 시간이 지나면은 뭐 어느 쪽으로, 간으로 이동을 해서 형태 변화를 통해서 제거가 되죠. 그래서 간에서 간독성 제거라고 얘기하죠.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을 변화시켜서 활성을 없애버리는 거죠. Converted라고 표현하죠. 전환. Less active. 활성이 없는 형태로 전환이 되죠. 그래서 다른 어려운 말로는 얘네들을 metabolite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metabolism, 대사를 일으킨 다음에 자기의 기능을 다 하면은 기능을 다 한 기능성이 없는 물질로 변화를 하게 되죠. 간에서. 대사체라고 표현하죠. Metabolite. 오케이, hormone concentration이에요. 뭐 hormone concentration은 결국에 아까 얘기했듯이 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 몸에 뭐 잘 작동시킨다고 그랬는데요. 이 티슈가 중요한 거는 only response when hormone concentration are certain이에요. 어느 정도 이상 호르몬의 농도가 돼야만 우리 조직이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오케이?
뭐 그래서 호르몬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normal level 아니면은 physiological level에서 생리적으로 필요한, 생리학적으로 필요한 그 레벨만 있으면 충분히 반응을 하게 돼요. 근데 생각보다 그 농도가 굉장히 높지 않아요. 생체 내에서는 아주 빠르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반응이 제거되게 되는 그런 형태로 fine control이라고 하죠. 아주 세심한 조절이 일어나게 되는데 여기 drug 같은 경우 우리가 먹는 약들은 굉장히 고농도로 사용을 하게 돼요. 왜? 호르몬 작용을 눌러버려야 되죠. 그러니까 호르몬보다 훨씬 더 강한 농도로 처리를 해서 약의 작용을 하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높은 고농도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High concentration may result in bind to receptor of related hormone이죠. 높은 농도로 관련 있는 수용체에 호르몬 대신에 결합을 시키는 거겠죠. 아니면 더 동일한 개념으로 더 많이 결합시켜서 반응을 일으키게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호르몬이 가지고 있는 기능보다 전신에 걸쳐서 부작용도 일으킬 수 있는 거고요. 약을 개발할 때 지금 뭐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백신 개발하면서 부작용이 벌써 중국하고 러시아에서 만든 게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2상, 3상 테스트를 다 맞춰요. 임상에서 부작용에 대한 효과를 다 체크를 해야만 판매를 이제 허가를 하는 거죠. 이게 이제 호르몬 리액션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제 priming effect, 이제 upregulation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거 똑같아요. 앞에 나와 있던 synergistic 그리고 antagonistic 얘기를 말만 바꾼 거예요. Upregulation, priming effect는 올려주는 상승작용을 하는 그런 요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작용, 대부분의 호르몬들이 이런 상승작용을 할 건데요. target cell에 특정 호르몬이 반응을 하게 되면은 활성을 띠게 되겠죠. 그게 이제 upregulation. This make it more sensitive. 더 민감하게 만들고 호르몬 분비 또는 그거에 대한 반응을 촉진을 시키는 거죠. 요거에 반대되는 게 이제 desensitizing 또는 down regulation이에요. 반대예요, 반대. 계속해서 high concentration 호르몬에, 높은 농도의 호르몬에 노출이 되게 되면은 반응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처음에는 반응이 민감하게 일어났다가 그 다음부터는 그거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 수용체의 숫자가 감소하겠죠. 모든 호르몬 수용체 다 결합했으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부터는 민감도가 뚝뚝뚝뚝 떨어지게 됩니다. 수용체 숫자를 줄이거나 이런 생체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당뇨가 생기는 이유도 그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 적당히 인슐린을 인식할 수 있는 수용체들이 존재를 하고 있었는데 아무리 인슐린을 많이 분비해도 반응을 안 해. 그렇죠? High concentration 인슐린이라고 돼 있죠. 인슐린에 대한 수용체를 제거해서 조금씩 조금씩 없애게 되면은 인슐린 반응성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desensitizing이라고 하죠. Sensitize, sense. 난 sensitive해. 민감하다는 거죠. Sensitize. 민감하게 만드는 거예요. Desensitize. 민감도를 없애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to avoid desensitizing. 이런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호르몬에 대해서 민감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pulsatile secretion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게 터트리듯이 한번 분비 계속 줄줄줄줄 흘리는 게 아니고 한번 분비하고 일정량 있다가 또 분비하고 막아놨다가 또 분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호르몬을 분비한다는 거죠. 뭘 피하기 위해서? 민감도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pulsatile secretion을 호르몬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갑상선 항진증이라는 거 들어봤을 거예요. 갑상선이 이렇게 커져갖고 갑상선 호르몬 분비의 양이 많아지는 건데요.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요 desensitizing이죠. 호르몬 양이 많아지니까 호르몬에 대한 반응, 그 호르몬의 작용이 약해진다는 거죠. 원래는 적당량 한번 분비되고 멈췄다가 또 분비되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호르몬 작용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한꺼번에 몰아서 얘기했는데 결국에는 활성시켜 주느냐 억제시켜 주느냐 그것이 작용에 따라서 동시에 일어나게 된다는 거고요. 일정 자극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요 민감도가 떨어지는 것을 최대한 보호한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앞부분에 이제 호르몬 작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장에서 제일 중요한 이제 mechanism of hormone action인데요. Introduction 부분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래서 호르몬이 작동하기 위한 방법은 호르몬이 분비돼서 세포 표면 또는 세포 내부에 어디에 결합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듣고 있지?
네, 듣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에 결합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수용체.
요거 확실히 하나만, 오늘은 모두 이거 하나만 얘기합시다. 태영이부터. 어디에 결합을 해야 돼?
수용체.
호르몬이?
수용체. 수용체.
호르몬이 분비돼서 타겟 셀의 막에 있거나 세포 안에 있거나 어디에 결합해야 돼요?
또는 수용체에 결합해야 합니다.
수용체에 결합해야 돼. 형성? 이해돼? 수용체. 호르몬과 수용체의 결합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거고요. 여기 있듯이 뭐 high affinity, 굉장히 높은 친화성을 가지고 일어날 수도 있고요. 여기 있듯이 low capacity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꽉 차게 되면은 더 결합할 데가 없으면 반응이 안 일어나게 되죠. 그거를 이렇게 돼 있죠. Saturating the receptor라고 돼 있어요. 뭐 호르몬이 10개 있는데 수용체가 10개 있어요. 그러면은 몇 개만 반응할 수 있어? 아, 얘가 잘못됐다. 호르몬이 10,000개 있어. 수용체가 10개 있어. 그럼 몇 개만 반응할 수 있어요?
10개밖에 반응 못합니다.
그래요, 10개. 10개. 호르몬의 반응은 그 타겟 셀에 존재하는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반복.
수용체에 의해 결정된다.
오, 그래. 수용체에서 결정돼. 수용체. 결국엔 수용체가 모든 것의 반응의 기준이 된다는 거죠. 수용체가 존재하는 위치도 호르몬의 종류에 따라서 극성, 비극성. 왜? 극성은 세포막을 통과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세포 밖에 존재하고요. 비극성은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으니까 수용체가 세포질 안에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lipophilic 호르몬이라고 표현됐어요. 얘는 지우개. Lipophilic 호르몬은 cytoplasm이나 핵에 수용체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도 똑같아요. 수용성 비타민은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요. 그래서 수용성 비타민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적당량 쓰고 나면은 다 배출돼서 버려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소용없어요. 그래서 비타민 C 이런 거 citric acid 같은 거 뭐 megadose로 해서 1000mg, 뭐 2000mg, 3000mg 먹어도 우리 몸에서 필요한 거 딱 쓰고 나머지 다 버려버려요. 근데 지용성 비타민, 대표적으로 지용성 비타민의 가장 대표 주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비타민 D. 또 이런 애들은 되게 흡수도가 좋아요. 왜? Membrane 통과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게 호르몬의 작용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용 원리. Water soluble은 수용체가 outer죠. Surface. Plasma membrane의 바깥쪽에 표면에 존재하니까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요. 얘는 극성이기 때문에 막을 통과하지 못해서. 그래서 membrane도 수용체를 가지고 이 수용성 호르몬들의 반응을 받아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딱 정립이 되죠. 호르몬은 그 호르몬에 대한 수용체가 존재하는 조직, 티슈 또는 target cell에만 작동을 한다. 근데 cell마다 여러 개의 호르몬에 반응할 수 있는 수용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 때로는 그 수용체들이 상승작용을 일으키는 여러 개의 호르몬을 함께 받을 수도 있고, permissive, 수용성을 높여주는 작용을 할 수도 있고, antagonistic, 역방향으로 억제시키는 작용을 유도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요. 뭐 오늘 첫 시간이니까 원래는 더 길게 해야 되는데 introduction까지 하고요. 오늘 했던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lipophilic 호르몬 아니면은 뭐 water soluble 호르몬 그것들의 실제 작용 메커니즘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을 다음 시간에 해야겠지? 오늘 하면은.
네, 강의는 잘 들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로 호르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호르몬의 작용, 특히 호르몬이 어디에 결합해야 된다? 수용체. 근데 그 수용체가 호르몬의 성질에 따라서 세포 바깥에 있을 수도 있고요. 세포 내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호르몬이 지용성이냐 또는 수용성이냐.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에는 호르몬의 극성. 그쵸? Polar, non-polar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저하고 같이 소통하고 계시죠? 잘 살펴보고 계시고요. 이런 내용들이 결국에는 여러분께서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게 어떻게 적용되고 어떤 면에서 그 내용이 포함되는지를 잘 인식하시면 돼요. 항상 물질이라는 거, 호르몬이라는 거는 세포 안에 전달이 돼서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거나 cell signaling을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세포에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용성, 극성을 갖고 있는 수용성 호르몬들은 세포의 지질막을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세포 밖에서 영향을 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순차적으로 수용체가 세포 밖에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 수용체의 신호가 전달되기 위해서는 second messenger라고 하는 cell signaling intermediate 중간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중간자로 저희가 second messenger로 얘기했던 게 adenylate cyclase, phospholipase C, receptor tyrosine kinase 이런 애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수용체하고 같이 붙어있는 receptor coupled G protein, G protein coupled receptor라고 부르죠. 근데 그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은 수용성 호르몬일 거고요. 지용성 호르몬은 상대적으로 우리 세포막, 지질층을 쉽게 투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수용체는 cytoplasm에 있거나 스테로이드계 호르몬들 또는 핵 안에 있거나 직접적으로 핵 근처까지 어떤 endosome에 의해서 이동이 되고요. 그 endosome 또는 carrier protein들이 핵 근처에서 핵 안으로 넣어주는 거죠. thyroid 호르몬들, 갑상선 호르몬들이 그렇게 작용을 한다고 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인식하시고요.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호르몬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궁금한 거나 소통이 필요한 것들은 메신저로 계속해서 얘기하시고요. 제가 드린 질문에 대해서 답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